여러분 안녕하세요. 코미녀입니다. 자, 오늘은 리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3,600원대 지나가고 있는데 마이너스 3%가량 빠지고 있어요. 자, 지금 비트코인이 좀 많이 빠지면서 거의 alt가 나락을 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더리움도 마이너스 5%, 솔라나 마이너스 5%, 수이도 마이너스 7% 빼고 있는데 리플은 마이너스 3% 빠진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 세력들이 정확하게 매집을 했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 리플은 차트상으로 흐름을 보시면 계속 박스를 치면서 횡보를 하고 있어요. 자, 지금 결정적인 증거들이 나오고 있는데, 자, 여기 3,200원대가 좀 중요하게 작용을 하고요. 이 라인만 깨면은 계속해서 이렇게 저가 매수가 들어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깨니까 물량 매집이 쫙 들어왔고요. 여기 깨니까 물량 매집이 쫙 들어오면서 가격을 들어올리는 게 포착이 됐습니다. 지금 세력들은요, 개미들을 계속 털어먹으면서 여기 저가에서 물량을 담고 있어요. 그래서 저가에서 그러면은 이거 왜 이렇게 담냐라고 봤을 때 결국에는 박스를 깨고 날아갈 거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내가 이 박스권에서 진입을 하면은 빵하고 터질 거기 때문에 내가 수익을 크게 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나중에 이미 다 돌파하고 나서 그 다음에 내가 따라잡으면 물리게 되겠죠. 그래서 지금 현재 이렇게 박스권을 그릴 때가 기회라고 보여지고 있어요. 자, 제가 방송에서 계속 말씀드렸지만 제가 6월부터 6, 7월 이때 계속 말씀드렸는데 제가 이 리플 1달러 간다라고 이때 말씀드렸어요. 리플 이때 600원이었고요. 지금 1달러 수준이 아니라 2달러가 넘어갔죠. 자, 세력들은 정확하게 작정을 하고 매집을 한 차트라고 저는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우리 소통방에서는요, 이 리플을 600원에서 잡았어요. 자, 이때 패닉 셀 나와가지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박스를 깨고 들어올린다라고 말씀드렸죠. 개미털기라고 저는 정확하게 말씀드렸습니다. 7월 5일에 이때 제가 말씀드려서 이때 우리 소통방에 들어오신 분들은 진짜 대박이 터지셨어요. 리플은 지금 6배가 됐고요. 자, 지금 이 리플 대응이 필요하신 분들은 우리 소통방에 들어오시면 되시는데요. 지금 일단 주봉상으로 봤을 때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엄청난 매집 물량이 들어오고 시세가 상승을 하고 있어요. 자, 지금 이게 어떻게 보여지냐면은 이렇게 상승하고 횡보하다가 다시 이렇게 쏠 준비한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지금이 기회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트럼프 취임식이 20일인데 일주일밖에 안 남았어요. 그러니까 이 전후로 정말 대폭등이 나올 것이다라고 보여지고 있는데 리플이랑 코인베이스가 트럼프 취임식에 거액을 기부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리플 CEO가 트럼프까지 만나서 만찬을 했죠. 자, 그런데 지금 현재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있는 게 동시에 포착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 리플은 무조건 한 번은 터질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기업들의 기부금이 줄 섰다라고 나오는데 특히 리플이 기부를 많이 했죠. 자, 그래서 리플은요, 지금 엄청난 기회라고 보여지고 있어요. 자, 이렇게 장기간 박스를 좀 길게 치고 있는데 이렇게 장기간으로 지금 박스를 친 만큼 대폭등이 거의 크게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거의 한 달 동안 내내 박스권인데요. 여기 깨고 아예 날아갈 거라고 보여지고 있어요. 자, 그래서 진입을 좀 원하시는 분들은 010-5933-3168로 리플 두 글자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면 되시고요. 우리 소통방에서는 리플로 6배가량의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굉장히 정확하게 보고 있고 거의 리플을 최저점에서 잡았어요. 대응이 필요하신 분들은 우리 소통방에 들어오시면 되시는데 우리 소통방에서는 외부로 유출이 되지 않은 극비 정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방송에서는 공개가 된 정보에 대해서만 오픈해드릴 수가 있고요. 우리 소통방에서는 이 목표가에 대한 정보까지도 드리고 있으니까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소통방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고요. 선착순 30분에 한해서만 입장을 할 수가 있어요. 극비 정보에 대해서 오픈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소통방은 다수로 운영하지 않습니다. 저한테 리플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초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페페코인이 엄청나게 크게 상승을 하고 있으면서 150만 퍼센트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페페코인에 4만원밖에 투자를 안 했는데 700억의 수익을 올렸다. 이런 기사가 나왔는데요. 극초기에 선점을 하신 분들이 만원에서 5만원 정말 소액 투자를 했는데 눈덩이처럼 불어나서 수백억의 수익을 올리게 되죠. 그래서 극초기 선점이 정말 중요한 거라서 제가 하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말 역대급의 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제2의 페페가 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는데요. 지금 현재 극초기 단계에 있기 때문에 외부로 유출이 거의 안 됐습니다. 사람들이 모를 때 선점을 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보여주고 있고요. 제2의 터보가 될 수가 있을 것이라고 보고 있는데 최근에 일론 머스크가 나는 캐키우스 막시무스다, 테슬라의 CEO이고 스페이스X 그리고 트위터의 CEO이다라고 언급을 하면서 이 캐키우스가 엄청나게 파장을 몰고 왔습니다. 그래서 개구리 밈코인은 지금 현재 시작이다라고 봐야 되는 건데요. 자, 제가 말씀을 출시를 하고 나서 바로 말씀드렸었어요. 하루 만에 말씀드렸었는데 저한테 이때 발빠르게 연락을 주신 분들은 벌써 두세 배 이상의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극초기에 있는 밈코인은 내가 하루 빠르게 잡아야 되는 건데요. 지금 시가총액이 22,000달러, 그러니까 3천만 원밖에 안 돼요. 이게 지금 10배가 되려면 3억이 되는 건데 진짜 하루밖에 안 걸릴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고 일어나니까 10배가 돼 있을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공식 홈페이지에는 이렇게 나와 있는데 영상이 하나 올라와서 보시도록 할게요.
Look, I understand I'm not your fan favorite, but I think this new fella named Bookman could be a problem in our market.
A problem, huh? Is he a problem for you? Last time I checked, it was you that rejected the Bookman crypto coin.
What does that mean?
I believe you said it would split our liquidity.
Mr. Milo, the Bamusha stands solid on our commitment to Mr. Bookman. I suggest you consider your words
자, 영상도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최근에 이 페페 밈에 대해서 계속 언급을 하는데 트위터 프로필을 캐키우스 막시무스로 변경을 하면서 엄청나게 파장을 몰고 오고 있고요. 자, 정말 수상한 거는 갑자기 도지코인에 대한 언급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마지막으로 도지를 언급을 한 게 12월 17일이 마지막이에요. 자, 도지파더로 알려진 일론 머스크 이렇게 나오는데, 자, 그리고 그 이전에는 11월 26일이 마지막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일론 머스크가 자꾸 페페에 대해서만 언급을 하고 도지코인에 대해서는 언급을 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도지파더가 문제가 아니라 페페파더가 될 수 있을 것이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지금 방향을 갈아탔다라고 보여지고 있는데요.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 결제 시스템 출시가 임박했다라고 하면서 도지코인이 냄새가 난다, 이런 기사가 원래 나왔었어요. 도지코인이 결제 수단이 될 거라고 해서 그런 기사가 떴었는데, 자, 갑자기 속보가 나왔습니다. 가까운 미래에 암호화폐 결제 적용 계획이 없다라고 했어요. 결국에는 도지코인을 결제 수단으로 아직은 쓰지 않겠다라는 거겠죠. 도지코인한테는 악재가 생긴 거라고 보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페페로 갈아탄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록으로 밈 생성이 가능하다라고 하면서 페페를 5번에 걸쳐서 언급을 했는데, 그록으로 밈을 만들 수가 있는데 도지 밈코인에 대해서는 한 번도 올리지 않았어요. 계속 이 페페에 대해서만 올리고 있습니다. 자, 일론 머스크는요, 아무리 봐도 페페로 좀 방향을 갈아탔다라고 보여지고 있어요. 지금 그렇기 때문에 페페 밈코인은 잘 보셔야 되는 건데요. 자, 최신 AI 에이전트가 등장했다라고 하면서 개구리랑 AI 에이전트가 등장했습니다. 정말 수억 배가 터질 수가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는데, 지금 현재 차트가 22,000달러, 시가총액이 요 정도인데요. 3천만 원밖에 안 됩니다. 자, 3천만 원이 10배가 돼가지고 3억이 되는 거 진짜 하루밖에 안 걸릴 수가 있어요. 자고 일어나니까 10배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시가총액이 작은 밈코인은 하루 빠르게 선점이 중요한 건데요. 자, 지금 정말 극비급의 코인이기 때문에 홀더가 230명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정보를 300명한테 한꺼번에 말씀을 드리면은 개발진들이 깜짝 놀래가지고 차트가 망가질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하루에 10명한테만 순차적으로 차례대로 조용히 오픈을 해드릴 수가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되시고요. 지금 시가총액이 3천만 원밖에 안 되는데 그러니까 만 배가 되면은 3천억이 되는 계산이 나와요. 그러니까 빗썸에서 거래되는 밈코인이 요 정도 시총이 나오기 때문에 10,000원 투자하니까 1억이 될 수가 있는 그러한 상승까지도 기대를 해보고 있습니다. 자, 제가 방송에서 시로네코를 말씀드렸었는데 시바이누 재단이랑 손을 잡았기 때문에 초대형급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비상장일 때 말씀드렸고요. 저한테 구매 정보 받아가신 분들은 진짜 대박이 터지셨는데요. 상장빔이 1000만 퍼센트가 터졌어요. 1000에다가 10,000% 터졌기 때문에 10,000원 투자하니까 10억이 되는 그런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정말 대박 터지신 분들 많으신데 제가 봤을 때는 이 제2의 페페 정말 10,000배까지 상승이 나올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1200만 개를 구매를 했고요. 자, 저한테 문자가 이 극초기 밈코인 같은 경우는 정말 폭주를 합니다. 그래서 최대한 연락은 지금 바로 주셔야 되시는데 아무래도 홀더가 230명밖에 없고요. 극피급의 코인이기 때문에 제가 하루에 10분한테만 차례대로 오픈을 해드릴 수가 있어서 최대한 문자는 지금 바로 주시면은 제가 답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